예, 이곳은 Interstate 사십사 번 이제 미조리 구간입니다. 계속 저는 이제 서남쪽으로, 어, 진행하고 있고요. 내일 모레 이제 화요일 날, 화요일 날 예, 피닉스에 도착하는 이제 그런 일정입니다. 올여름에 가장 핫한, 핫한 도시 애리조나 피닉스, 어, 지금도 사십육 도, 사십오 도, 어, 체감은 오십 도가 넘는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트럭커를 시작하고 이제 컴퍼니 예, 드라이버, 그 다음에 뭐 팀 드라이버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솔로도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리스 오너도 했는데요. 예, 그것을 이렇게 제가 경험했던 것을 이렇게 비교해 보자면은, 어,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것은 팀 드라이버입니다. 물론 이제 그 잘 맞아서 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제 경험이기 때문에, 어, 참고만 하시면 돼요. 어, 정말 팀 드라이버는, 어, <laughs> 어렵습니다. 힘들고요. 이십사 시간을 같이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요. 어, 내가 자는 시간 열두 시간이, 열두 시간씩 하면서 이제 교대를 하기 때문에 그 잠을 잔다 해도, 어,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고, 어, 여러 가지로 불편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이제 같은 동료분이 좀, 어, 차가 문제가 있어서 이제 네, 팀을 한 이 주 정도 했는데요. 어, 이런 경우는 뭐 이제 한시적으로 제가 이제 선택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뭐 괜찮은 건데, 만약에 매일 이렇게 팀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뭐 정말 많은 인내심과 <laughs> 위험을 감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그 처음에 시작했을 때 한 삼 개월 정도 팀하고 그때 아, 팀은 하면 안 되겠다는 것을 많이 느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또 이제 한 이 주, 한 칠 년 지나서 음, 이 주 정도 이제 팀 드라이버를 했는데 역시, 역시 힘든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제가 홀로 혼자 이렇게 가면은 제가 그 가장 좋은 시간을 선택해서 드라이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서부로 가는 경우는, 근데 이제 각 지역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 근데 동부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그 패턴이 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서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사 일, 오 일 가기 때문에, 예, 같은 시간에 이제 약간, 약간 이제 시차만, 시차 차이만 나지, 내가 주간에 운전한다 그러면 계속 주간을 선택해서 갈 수 있고요. 또 야간이 체질에 맞는 사람들은 또 야간을 또 계속 선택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동부 같은 경우는 이제 거리가 짧기 때문에요. 이제 그 주간 야간을 이렇게 맞춰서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마일이 잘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뭐, 어, 새벽에 도착하는 경우도 있고 하루 반 만에 도착하는데 또 거기서 바로 어, 다음 목적지를 향해서 이제 움직이려면 또 이제 늦게 밤이라도 움직여야 되고 이제 이런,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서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뭐 그런 경우는 없어요. 시차만 세 시간 정도만 이제 시차만 잘 적응하면은, 어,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이제 충분히 이제 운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팀 드라이버가 뭐가 이제 가장 문제냐면은요, 이제 뭐 물론 그 서로 이제 배려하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기는 한데요. 이제 그런, 그런 이제 서로 관계를 떠나서 일단은 이제 열두 시간을 내가 책임지고 가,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시스템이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자기가 가는 마일을 따로따로 이제 계산해서 또 페이를 하는 방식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캐나다는 이제 서로 같이 그 가는 것을 이제 이등분해서 이렇게 아니면은 그 마일 수로 해서 이제 금액을 이제 만약에 육십 센트다 그러면은 삼십 센트씩 해서 이제 총 마일을 이제 해, 이렇게 계산해 줍니다. 페이를. 근데 이제 그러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맡은 그 시간 안에는 어 어느 정도 거리를 맞춰줘야 돼요, 서로. 왜냐하면 이제 그게 내가 나는 육백 마일 뛰었는데 상대가 오백 마일 뛰었다 그러면은 이게 이제 뭐 겉으로는 <laughs> 표현을 안 해도 나중에 음 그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이제 쌓이게 돼서 이제 불만이 되고 서로 관계가 안 좋아지고 이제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맡은 시간에는 졸려도 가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어 이제 패턴이 바뀌어 가지고 계속 주간만 하다가 어 뭐 야간에 막 새벽 두 시에 세 시에 일어나서 이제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뭐 졸려서 혼났습니다. 그냥 <laughs> 거의 뭐, 뭐 낮에 졸음 운전을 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고 또 밤에 또 늦게까지 해야 되는 경우도 또 예, 졸음, 졸음이 오고 그러더라고요. 아무리 강하다 해도 잠을 잔다 해도 어 그렇게 푹 잘 수가 없거든요. 숙면을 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수면 상태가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푹 잔다 해도 뭐 서너 시간 자고 또 깼다가 또 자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굉장히 그게 이제 예, 위험한 상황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음, 트럭 드라이버를 하시는 분들에게 절대 팀은 하지 말라고 <laughs> 제가 신신당부를 합니다. 처음에 이제 트레이닝을 받거나 이제 이럴 때 어떤 상황이 됐을 때는 어쩔 수 없지만은 자기가 이 팀을 해서 무슨 소득을 더 올리겠다, 이것은 절대 아닙니다. 팀이 훨씬 더 <laughs> 그 캐나다 같은 경우는 더 안 좋아요. 그 수익 구조가 어, 팀이 더 안 좋습니다. 거의 뭐 dedicate 된 루트를 왔다 갔다 하는 경우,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어, 팀이 시간 효율성이 더 안 좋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이제 팀 절대 하지 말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이제 오토, 아, 이제 오너 드라이버를 이제 지금은 이제 리스 오너 드라이버를 했는데요. 어, 네. 이게 제가 이제 시작할 때 같은 우리 이제 같은 같이 했- 시작했던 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 삼 년 된 차를 가지고 시작했어요. 칠십만 킬로가 넘는 차를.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금방 차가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수급이 안 돼 가지고 좀 많이 기다려, 기다려서 이번에 이제 신차를 받았는데요. 다시, 다시 이제 체인지를 했는데, 어, 이 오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요, 이게 뭐 컴퍼니도 마찬가지입니다. 차가, 차가 좋지 않아서 이제 고장이 날수록 이제 그 나면 날수록 그 수입하고 직결이 돼요. 이렇게 이제 오른쪽에 <laughs> 이제 고장 난 차들, 이제 이런, 이런 경우가 이제 주행을 못 하기 때문에 <laughs> 이제 저게 뭐 하루가 걸릴, 걸리는 그 고장인지 일주일 걸리는 건지 보름이 걸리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고장이 없는 차를 가지고 가는 게 이제 정말 이제 자기 수입하고 연결이 되는 거지, 똑같은 연식을 가지고 했는데도, 어, 저하고 같이 했던 그분은, 어, 유난히 또 수리를 많이 하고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차를 포기를 했는데, 어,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수리를 몇 번 했습니다만 저는 뭐 삼, 사 일 안에 이제 거의 끝나는 이제 그런 수리를 했고, 뭐 하루 그날 바로 처리하는 이제, 이제 그런, 그런 수리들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지장을 안 받았습니다만은, 어, 이제 저하고 같이 시작했던 분은 유난히 또 그 많은 그 고장이 있어서, 에, 같은 연식이라 해도 이제 그, 그 차에 따라서 이제 또 다르게 고장이 나고 거의 획일적으로 이렇게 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운수업이 이제 정말 운이 좋아야 하는 <laughs> 사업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지 않으면은 뭐 차만 문제가 없으면은 그런 대로 저는 이제 리스 오너가 일반 오너보다도 더 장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오너 드라이버를 하시는 분들은 새 차로 시작하는 게, 에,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 여기 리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어, 이제 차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트럭커는 컴퍼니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 오너 드라이버나 이제 리스 오너 드라이버 하시는 분들도 차가 복지입니다. 차가. 차가 일단은 문제가 없어야 돼. 그래서 뭐 새 차라고 뭐 고장 안 난다는 보장도 없고요. 일단은 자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차하고 자기하고 잘 맞아서 무난하게 이렇게 고장, 큰 고장 없이 이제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이제 보통 새 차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한 삼 년 정도는 무리, 무리 없이 이제, 예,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주변에 이제 오너, 이제 오너 오퍼레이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어, 정말 중고로 <laughs> 시작하시는 분들은 뭐 처음에 진입하는 것은 조금 부담이 적지만은 어, 중간에 수리하고 수리 때문에 들어가는 비용이나 어, 이제 뭐 일 못하는 비용 이런 걸 감안하면은 훨씬 더 비용이 더 많이 더 나올 것 같고요. 이제 다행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고장이 나도 회사에서 메인터넌스 그 보험을 들어놨기 때문에 예, 모든 그 수리 비용은 이제 회사에서 부담하는 이제 그런 보험에서 부담하는 이제 그런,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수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오너다 보니까 그 수리 기간 동안에 일을 못하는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런, 그리고 이제 리스 같은 경우는 리스 오너 같은 경우는 회사에서 이제 차가 문제가 되면 이제 대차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다른 차로. 어, 근데 이번에 이제 조금 사정이 좀 문제가, 회사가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제 차가 여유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은 이제 대차가 힘들어서 이제 제가 같이 이제 팀으로 잠깐 했었는데요. 예, 그리고 이제 일반 오너 오퍼레이터 하시는 분들은 뭐 <laughs> 당연히 이제 본인 수리, 수리 기간에 이제 본인이 일하는, 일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이 감수해야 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장단점이 다 있고요. 회사마다, 회사마다 또 다 다릅니다. 이제 그 마일리지도 다르고 그, 그래서 뭐 어떤 회사가 좋을까 해서 이제 몇, 몇몇 회사들을 좀 검토를 해봤는데요. 결국은 다 비슷하더라고요. 이제 그 겉으로 보기는 이제 계산 방법이 약간씩 차이가 나요. 근데 토탈로 따지고 보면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걸 많이 주고 어떤 걸 <laughs> 조금 더 덜 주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데에서 이제 그 계산 방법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토탈로 한 달씩 따지고 보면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그 이제 오너 이제 리스 오너 하다 보니까 이게 가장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 부분이 이제 주류예요. 주류. 아, 그 주류, 아, 주류라 그래야 되나? <laughs> 아, 디젤 그, 그 기름값이에요. 기름값. 음. 기름값이 가장 이제 비중을 많이 차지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어, 굉장히 기름 가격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연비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어, 유-, 유난히 이제 연비가 또 안 좋은 차들이 있고 또 오래된 차일수록 연비가 안 좋잖아요. 근데, 어, 이번에 이제 새 차로 이제 시작하니까 연비 쪽에서 이제, 이제 플러스가 되고, 어, 일단 메인터넌스에서 약 오, 어, 오 퍼센트 정도 이제 또 그 절감이 되고 이제 이런, 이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음, 이리저리 이제 새 차 가격은 이제 리스로는 약간 올라가지만은, 어, 그게 다 커버가 충분히 되, 되는 것 같습니다. 연비만 가지고도, 예, 커버가 되고요. 예, 그리고 일단은 이제 뭐 큰 고장이 없다면은 계속 운행할 수 있기 때문에 누, 그런 이제 수입의 누수가 이제 또 없어서 또 괜찮, 수입이 안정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 이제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예, 중고로 시작해서 시-, 뭐 한 십 개월 정도는 했는데, 어, 뭐 그런 대로 뭐 저는 뭐 그런 큰 문제는 없었어요. 예. 그리고, 어, 계속 뭐 달릴 수 있었고, 제 기-, 개인 사정에 의해서 좀 쉬었던 이제 그 기간을 제외하고는, 예, 무리 없이 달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더 이제, 어, 이제 차가, 어, 또 바뀌고 이제 그 새로운 차로 바뀌었기, 바뀌었기 때문에 훨씬 더 이제 쾌적하고, 어, 또 안정된 이제 운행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어, 한국 분들은 이제 오너 하시려 하시다가 또 컴퍼니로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오너를 또 꿈꾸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근데 뭐 자기 성향에 맞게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오너, 오너 오퍼레이터를 하면서 이제 가장 저, 제가 신경 쓰였던 부분은 이제 메인터넌스에 관한 거였거든요. 수리, 수리에 관한 거였는데, 음, 다행히 이제 회사에서 그 보험이 있었기 때문에, 예, 그 돈이 어느 정도 들어가더라도, 어, 그냥 거기서 이제 안전보험을 이제 들어놓은 상태에서, 어, 했기 때문에 뭐 차 고장 나는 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썼습니다. 이제 다, 단지 이제 수리하는 기간 동안에 이제 일 못하는 것은 뭐 그냥 일하다가 휴식이라고 생각하면은 또 되는 거고, 그래서 뭐 어디 가서 뭐 차가 퍼지든 이런 거에 대해서 <laughs> 걱정 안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제 새 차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그전에는 이제 마일당 십이 센트 maintenance를 이제 그 공제를 했는데요. 이제 이번에는 이제 그 이제 칠 센트만 이제 그 공제를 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이제 약 마일당 오 센트 정도, 그래 한 달에 한, 한 육백 불 정도는 이제 세이브가 되고요. 이제 근데 이제 그 이 maintenance를 하느냐 마느냐 이거 선택이에요. 새 차를 했을 때 안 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다 warranty가 있기 때문에, 예, 뭐 고장 나는 것에 대해서 안 하는데, 이제 나머지 이제 타이어나 브레이크 라이닝이나 이제 오일이나 이런 전체적인 것도 이제 회사가 그 maintenance 안에 포함되기 때문에, 어, 오히려 이제 저는 뭐 그게 더, 더 괜찮은 것 같아서 다시 그 maintenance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타이어만 다 갈아도 이게 타이어 한 뭐 가는데도 뭐 거의 만불 다 간다면 한 만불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예, 그리고 그것도 뭐 괜찮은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예, 크게 뭐 이렇게 불합리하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오일도 어, 뭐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두세 달에 한 번 정도는 이제 갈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아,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냥 새 차기 때문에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 그거 좀 세이브는 되겠지만은 나중에 타이어랑 타이어든 뭐 라이닝이든 이런, 이런 것들을 다 자기 돈으로 또 갈아야 되고, 이제 그 돈이 그 돈이긴 한데 그냥 맘 편하게 그냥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제 처음으로 또 이제 새 차로 이제 시작하니까 또 이런, 이런 과정들에서 어떤 문제점들이 또 발생되는가, 이제 그동안에 이제 그 경험을 봤을 때는 제, 제가 가장 이제 신경 수입에 영향을 끼쳤던 게 이제 기름값이었기 때문에요. 어, 기름값에 의해서, 어, 수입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른 이제 회사 주유 카드를 쓰지 않고 제 그냥 크레딧 카드를 활용해서 좀 더 좀 싼 데를 하니까 어느 정도 수입이 좀 개선이 됐습니다. 음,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제 차 고장이 없고, 어, 기름값만 안정이 된다 그러면은, 어, 리스도, 예, 리스 오너 오퍼레이터도 뭐 일단은 컴퍼니보다는 더 수입이, 예, 나은 것 같기는 합니다. 처음에 이제 제가 리스, 어, 오퍼레이터로 옮길 때는 컴퍼니보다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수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 기름값 때문에 <laughs> 그걸, 그걸 처음에는 그걸 맞출 수가 없었어요. 근데 다시 그 기름값을 다른, 다른 방법으로 이제 아끼면서 이제 거의 그 정도 이제 차이는 나게 했습니다만은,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또 요즘에 경기가 워낙 안 좋다고 보니까 로드값이 내려가면서 회사에서 이제 어, 마일당 레이트를 많이 내렸거든요. 기름값이 내려가서 내린 게 아니라 아마 로드값이 많이 내려가서 이제 이렇게 된 것 같더라고요. 이제 기름값은 이제 어느 정도 그 구실에 불과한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다시 이제 조금씩 회복되고 있으니까 어, 앞으로 이제 기대를 해보고 어, 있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이제 어, 대략적으로 이제 제가 경험했던 이제 트럭커의 유형, 이제 owner operator, lease operator, 그다음에 솔로, 팀 드라이버, 이제 이런 차이는 이제 이렇게 대, 대략 나신다고 이제 계획을 잡고 계시고, 또 회사마다 회사마다 다 다릅니다. 컴퍼니도 다 다른데 결국은 따져보면은 거기서 거기에요. <laughs> 근데 이 겉으로 봤을 때 뭐 몇 센트가 뭐 우리 회사가 뭐 마일당 몇 센트가 더 많다 적다 이런 것들은 결국은 나중에 이제 저- 종합적으로 따져 보면은 거의 비슷하게 이제 맞아 떨어집니다. 근데 그 회사의 정책에 따라서 어느 부분을 더 주고 어느 부분을 줄이고 이제 이러기, 이러기 때문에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지만은 결국 자기가 일하는, 일하기 편한 회사가 가장 좋은 회사라고 생각해요. 몇 센티, 그 마일당 몇 센트 더 준다 해서 회사를 막 옮겨서 그 거기를 가는 것보다도 내가 지금 현재 몇 센트를 덜 받더라도 그 일하기 편하고 그 루트가 좋은 회사면은 훨씬 더 그 회사가 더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몇 센트 때문에 왔다 갔다 하지 마시고 지금 하는 회사가 어 괜찮다, 일하기 분위기 괜찮고 또 루트도 괜찮다 그러면은 그냥 그, 그 회사가 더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수입에, 수입은 또 이제 루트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거든요. 네, 이런 걸 감안하셔가지고 이제 회사 선택하는데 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Interstate 사십사 번 미조리 구간입니다.